오늘은 좀 일찍 퇴근하겠습니다. 저의 6기통 최고급 세단에 심각한 이슈가 있기 때문이죠. 여느 때와 다름없었던 한여름의 어느 날 밤, 그날은 무려 5일 만에 집으로 돌아오는 날이었습니다. 밤 10시쯤 되었을까요? 반가운 마음으로 다이너스티를 맞이한 저는 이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저의 6기통 최고급 세단 다이너스티가 이런 모습으로 저를 맞이했기 때문이죠. 잘 보이세요? 와장창 깨져버린 뒷유리. 사실 와장창은 아니지만 그에 준하는 상태입니다. 이거 지금 보십시오. 흔들리는 거 보이십니까? 흔들흔들 하잖아요 지금. 톡 쳐버리면 와장창 깨져버린다고요. 물론 형님들 걱정하실 겁니다. 사건의 증거물을 그렇게 맨손으로 만지면 어떡하냐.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대낮이라서 잘 안 보이실 텐데요. 밤에 라이트를 켜고 보면 보입니다. 뭐가? 지문이. 저 그 정도로 허술한 사람 아니거든요. 일단 범인을 잡기 위해 증거물을 사진으로 찍어놨고요. 그 사진 분석만 하면 범인 바로 잡습니다. 지금 기회를 주는 거예요. 자수하십시오. 물론 용서는 안 되지만. 죽었다니는 진짜. 공격을 받지 않고서야 멀쩡한 차유리가 이렇게 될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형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저는 누구보다 성실하고 착하게 살고 있지만 또 그래서 남에게 원한 살 일이 잘 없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부터 많이 달라졌죠. 저에게 앙심을 품은 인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못 믿으시겠지만 저는 의외로 침착합니다. 특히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는. 그래서 밤새 심각하고 심오하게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저의 최고급 세단, 아니 저의 6기통 최고급 세단 다이너스티를 이 꼴로 만들 만한 용의자를 꽤 간략하게 추릴 수 있었어요. 매우 아주 너무 화가 나지만 차분하게 이 유리부터 갈러 가겠습니다. 증거는 모두 남겨놨습니다. 그럼 이제 더 이상 언제 깨질지 모르는 저 유리를 계속 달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일단 유리부터 교체하겠습니다. 고속도로 정말 오랜만에 타는데, 저는 최고급 세단으로 고속도로를 주행하지 않습니다. 항상 국도로만 다니죠. 야씨, 괜찮나? 풀악셀!
이유 불문 일단 고속도로에 진입하면 가장 오른쪽 차로로 달려야 합니다. 차가 언제 뻗을지 모르기 때문에 갓길로 바로 넣을 준비를 해야 돼요. 제가 심각하고 심오하게 고민해서 추려낸 용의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근처에는 같은 아파트 거주하고 있는 덤프트럭 기사가 있고요. 저는 왜 그 사람에게 원한을 샀냐, 그 사람이 덤프트럭 주차를 아주 고약하게 해요. 횡단보도 위에 하거나 좁은 교차로 모퉁이에 하거나 아주 못된 버릇을 가지고 있길래 제가 한마디 했거든요. 제가 아주 홍군형을 냈습니다. 아마 그래서 마음속 깊이 저에 대한 원망을 가지고 있다가 이런 공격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저의 근처에서는 그 덤프트럭 차주 그 한 놈만 볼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는 타임라인별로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중에서 범인 나옵니다. 첫 번째로 희망물류 이헌일이가 있겠죠. 저에게 지입 사기를 쳤던, 제가 사기를 당했던 그 당시에는 제가 할 수 있는 건 크게 없었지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얘기가 달라졌죠. 저의 말을 들어주는 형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그때부터 아주 신나게 떠들었습니다. 희망물류 이헌일 개새끼 등등의 표현으로 이헌일이가 개새끼란 걸 동네방네 떠들고 다녔죠. 그래서 지가 사기꾼이란 건 잊고 저를 원망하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소위 trucker 유튜버라고 말하고 다니던 사람들, 모두는 아니지만 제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던 초창기에 얼토당토 않는 낭설들로 저를 호박씨 까고 있길래 망신 당하기 싫으면 닥치고 가만히 있으라 얘기했었습니다. 아니면 저 앞에 와서 얘기하던지. 하지만 제 앞에선 그렇게 얘기할 수 없으니까 몇 년 동안 꾹꾹 참고 있다가 야, 이 새끼 최고급 세단 샀다, 저거를 망가뜨려 주겠어 라고 쥐새끼처럼 밤에 살금살금 기어와서 저의 뒷유리를 박살낸 거겠죠. 북대구 내려야 된다. 일단 북대구 IC에 내리겠습니다. 다이너스티 뒷유리를 구한다는 건 꽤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우리 카리즈마 타이어 대표 재승혁씨가 능력을 발휘해서 구해줬죠. 승혁씨 언제나 고마워요. 승혁씨 덕분에 제가 이 최고급 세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 카드만 주시면 돼요. 예, 수고하세요. 이제 내비를 좀 보고 가야 돼가지고 죄송하지만 전화기를 이렇게 좀 들고 가겠습니다. 거치대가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 군산 이물류. 얘들 사기꾼이라고 제가 동네방네 다 떠들고 다녔으니까 제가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저를 명예훼손죄로 고소함과 동시에 간판을 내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 새끼들이야말로 제가 완전 눈에 가시일 거란 말이에요. 처벌도 안 받았지, 어우 패 죽일 수도 없고 아주 부들부들 떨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던 와중에 하하 요놈 봐라, 우리 사기꾼이라고 동네방네 떠들면서 영상 수익 올려가지고 최고급 세단 샀네? 그거 내가 박살내주겠어. 아, 이거지. 아씨, 이거랑 똑같은 맥락으로 생각할 아이들이 하나 더 있죠. 수원의 W물류 혹은 J물류. 심지어 얘들은 저를 고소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막 죽이고 싶겠어. 이런 애들은 너무 많아요. 대구에 저기 어디야, 의정부에도 있고 대구에도 있는 블랙홀 물류인가? 아무튼 거기도 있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죠. 어쩌면 얘들이 가장 유력할 수 있어요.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대전의 K물류죠. 22살짜리한테 1톤차 사기쳐가지고 신차값보다 더 비싸게 받아서 생수 배달을 알선했던 쌍놈의 새끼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래도 니네 생각해서 니네 막 얼굴 울그락불그락하고 약올라 미칠까봐 변조된 목소리라도 공개 안하고 모자이크로 가려진 사무실조차도 보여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니? 비겁하게 차를 박살내? 용서할 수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용의자는 요 6개 중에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 새끼들이 공모했는지도 몰라. 일단은 도착했습니다. 유리부터 갈게요.
안녕하세요. 아, 아까 네네네네.
수액이.
다이너스티.
예. 만져도 되겠죠?
아, 예, 지문하고 이런 거는 제가 사진 다 찍어놨거든요. 예. 뭘로 때렸을까요, 이거?
뭔가 단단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단단하면 여기 기스가 또 나거든. 예를 들어가 망치가 때렸다. 예를 들어가 야를 망치가 때리면 망치 자국이 나거나 망치로 이렇게 구멍이 뻥 나거나 뭐 이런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충격 부위가 딱 여기네.
네네. 아, 그렇겠다. 네네.
여기서 쫙 퍼졌어. 강화유리는 한쪽에만 탁 충격이 가쁘면 다 터지는 거 알죠? 한 번에 팍 터져요. 비산되지 말라고 이 앞뒤로 필름이 딱 있고 그 안에서 이제 필름 안에서 탁 다 터져.
그러면 사장님이 보시기엔 실례지만 혹시 경력이 얼마나 되십니까?
이제 우리 한 30년 됐지. 또 우리 부친께서 또 한 50년 했고,
그럼 잠시만요. 부친이 50년 하셨고, 그럼 아드님이 30년 하셨으면 아버님 연세는 어떻게 되시는데요?
내가 아버지가 이제 60 좀에 넘었죠.
아, 그럼 아버님이 굉장히 어린 나이부터 그러면 아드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어릴 때 열 몇 살, 36.
와, 굉장히 어린 나이부터 하셨네.
어릴 때부터 나 이걸 보고 자랐어.
아, 그럼 되게 전문가신데, 전문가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어떤 걸로 공격했을까요?
유리만 보고 자랐지.
이 좀 특정되는 용의자들이 있어요. 그 특징들이 있으니까 그런 의견을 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뾰족한 그런 건 아니에요. 확실한 건. 그러니까 딱딱한, 경도가 딱딱한 그런 걸로 이걸 치면 유리보다 강한 걸로 쳤을 때는 무조건 유리에 기스가 나게 돼 있어요.
아, 근데 이거는,
무조건 이것보다 약한 걸로 치.
그러고 보니까 기스가 없긴 하다.
뭐 예를 들자면 우리가 이제 저 야구를 좀 좋아해가지고 야구장에 이제 보통 세워놓으면은 야구공이 와가지고 이런 데 많이 때린단 말이에요. 그런 걸 보면 야구공 모양이 보여. 유리에 야구공 모양이 이렇게 해가지고 구멍이 나가 들어가든지 아니면 여기에 야구공 모양이 이렇게 살짝 이 모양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충격을 뭔가로 충격을 했다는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아. 이거 보면
아니요, 충격을 받았어요, 선생님. 저를 싫어하는 누군가가 충격을 가했습니다.
이거는 누군가가 충격을 하지는 않았는 것 같은데. 자, 뭐 예를 들어서 하자. 주먹이다. 그러면 이 주먹 모양이 어느 정도가 이렇게 윤곽이 또 있어. 이게 진짜 조금만 세도 주먹이 자국이 나고 조금 덜 세면 안 깨지고 약간 그런 거란 말이죠.
아, 그럼 선생님 뭐 말씀하시는 건 지금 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자연적으로 깨진 겁니다.
유리가 어떻게 자연적으로 깨질 수가 있어요?
자연적으로 깨집니다. 제가 몇 번 봤어요. 강화유리 자파 현상 해가지고 이 지 혼자 터진다니까.
자파요?
좌파가 아니고 자파, 자연파괴, 자파, 자. 강화유리를 만들다 보면 불순물이 단 하나도 안 들어갈 수가 없거든. 황, 니켈 이런 조그만 진짜 현미경으로 보면 여기 나비 모양 쪽에 이렇게 찾아보면 현미경으로 보면 그게 찾아져.
그것 때문에 유리가 이렇게 깨진다고요?
그렇죠. 열을 받다 보면 팽창하면서 갑자기 팍 터지는 거죠. 하고 또 지하주차장에 맨날 세우다가 밖에 며칠 세워놨다면서요. 그러면 얼마나 더웠노 그때. 그럼 유리가 이게 팽창을 할 거 아니에요. 거기에 있던 그게 팽창하면서 충격을 살짝 탁 주면 이 강화 유리라 하는 거 여기만 깨지고 그런 게 없어. 여기가 깨지면 쫙 다 깨진단 말이에요. 그래 만들어 놨어요. 안전을 위해서.
방금 충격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그럼 결국엔 누가 충격을 주긴 줬네요.
황이 좋겠지. 황이나 니켈이.
사장님, 혹시 제가 지금 유리 안 갈까봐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누가 깼다 이러면 범인을 잡아야 이 유리를 바꿀 것 같으니까.
그거야 뭐 유리 바꾸고 나서 보상받으면 되지. 사장님 아니라도 우리 봐봐요. 다 유리하고 있잖아. 다 먹고 사는데. 그건 아니고 내 봤을 때 내 소견은 그렇다. 이 병원에 가도 의사마다 소견이 다 다르잖아. 그런 건 내 소견은 이거다. 내 소견은 지 혼자 깨졌다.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네. 유리가 어떻게 지 혼자 깨질 수가 있어?
인터넷에 검색해봐요. 살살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나와. 이게. 사장님이 하면. 그러니까 이 래핑 했는 거예요. 이걸 떼야 되거든요. 문틀이랑 이 고무를 떼야 돼요. 창문을 끼우려고 하면. 그러면 할 수 없이 이런 데가 좀 일날 수가 있어요. 최대한 가위 갖고 잘 해볼 테니까 갈까. 혹시나 이 래핑된 부분이 손상이 조금 갈 수 있다라 하는 걸 좀 알아주시고, 최대한 티 안 나게는 할 건데 어쩔 수 없이 조금 손상이 될 수도 있어요. 동의하시면 우리가 해드리고, 아니면 딴 데 가서 다이너스티 유리 한번 구해보시든가. 앞만 봐도 누가 깬 건 아니다. 없다. 충격 흔적이 없다. 아니다, 아니다. 없다.
단정 짓지 마세요, 사장님.
진짜 조금의 기스도 없다.
도라에몽 주먹 같은 걸로 때렸을 수도 있다니까요.
그럴 수도 있긴 있지. 근데 도라에몽 있나?
작업을 직접 안 하시나 봐요.
우리는 직접 안 하지. 깨지려고 하면 이 정도는 때려야 돼. 한번 봐봐. 여기 봐봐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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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뭐 장갑 같은 거 씌우고 하면
자, 이래가 여기 때려볼게요. 이래 되잖아. 더 뭉뚱한 데로 해볼게. 자, 내가 여기 때려볼게요. 자, 때리면 이리 봐봐요. 여기가 파편이 일나잖아요.
제가 다시 설명해 줄게. 봤죠? 아까 충격을 딱 주면, 자, 이게 예를 들어 강화유리다. 야를 깨려고 하면 이걸로 이래가면 안 깨진다는 거지. 뭔가 아까 그 딱딱한 그런 걸로 때려야 딱 깨지는데 그 정도로 때리면 이 충격 흔이 남아 무조건. 근데 저거는 충격 흔적이 하나도 없잖아. 내가 30년 동안 했을 때 보니까 충격에 의해서 깨진 거는 눈에 보이는데 저거는 뭔가 충격의 흔적이 안 보인다는 거지. 저게 자파 현상인데 유튜브 보니까 뭐 테슬라도 깨지더라. 개수가 많이 없는 모양이야. 혹시나 다른 데도 깨질 수도 있거든요. 하고 앞유리 이런 데 뭐 돌빵 뭐 이런 거 나면 우리 또 용접도 하고 어지간한 건 다 하니까 오면은 내 깔끔하게 해줄게.
사장님, 잠깐만 나와보시죠. 얼마예요, 사장님?
9만원, 10만원인데 9만원.
그러면 요거 하나에 16,000원이거든요.
예. 어? 이거 에코브릴이야 이거. 에코 이거 PP 항균 양말 이거 냄새 안 나는 거. 이 좋은 거를 이 선물?
아니요, 아니요. 16,000원씩 빼고 16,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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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4,000원 빼고 제가 1,000원 DC 해드릴게요. 15,000원.
계단.
개당 15,000원에서 60,000원, 30,000원 보내드리면 되죠, 그러면?
오케이. 어차피 내가 이거 사가 신거든. 내가 이거 16,000원 처음에 좀 양말 하나 16,000원 부담이 좀 돼서 두 켤레밖에 안 샀어. 그래가 3일씩 신는데 오늘이 딱 7일째 걸리는 날이라 가네. 딱 이거 못 신고 왔거든.
아, 예, 아디다스 신고 오셨구나.
3일째 딱 3일씩 신는단 말이야. 이게 3일, 3일, 6일에 하루 딱 비는 날 오늘 내 아디다스 신고 왔거든. 아, 이거 어차피 이거 또 뭐 배송비 붙고 뭐 이렇게 하는 거보다 이거 딱 갖다 주고 좋다.
<laughs> 이렇게 일이 잘 풀릴 수가 있나? 원래 제가 이거 현금 대신 제가 맨날 드리는데 그럴 때마다 설명하는데 시간을 다 보내거든요.
이거 설명할 게 있노? 이거 다 나와 있는데. PP 구리숯 플러스 바이오 해가 이제 PP 알죠? 폴리프로필렌이라 이게 하고 구리라 하면 이제 우리 옛날에 10원짜리를 신발 안에 많이 넣고 댕겼다고. 근데 요새 10원짜리 다 바뀌었어. 그 동성분이 없어. 그리고 10원짜리 소용이 없단 말이지. 10원짜리 대신에 이제 이거를 신고 댕기면 10원짜리를 신발 안에 넣고 댕기는 거랑 똑같다 해가 이 안에 이제 모든 게 집약돼 있지. 이거 신고 내 무좀 없어졌잖아. 운동할 때 골프 때 좋아하고 야구 좋아하거든. 이거 없으면은 진짜 야구도 못하고 골프도 못 쳐. 온 신경이 발에 가 있다니까. 근데 이거 신어보면 발은 이자 못 푸는데.
그 정도예요? 저도 그렇게까지는 느껴본 적이 없는데.
진짜 진짜 그 정도. 3만원도 됐다 그러면 내 이거 두 켤레 더 갖다 줘요 그러면.
진짜요?
예.
알겠습니다.
저 돈 대신 이거 주면 돼. 다음에 또 유리 갈러 오면 또 이걸로 줘요.
다음에 또 유리 갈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요.
원하면 많이 산다며. 또 혹시 이번에는 진짜 누가 깨줄 줄 또 누가 아노.
번창하십시오, 사장님.
예.
지금도 보니까 엄청 잘 되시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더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예.
유리가 혼자 깨졌다고? 자파현상? 누굴 바보로 하나. 뭔가 이 사장님도 한통속인 것 같은데 저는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반드시 범인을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